첫째로, INFJ와 ENFJ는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의 매력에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매우 매력적이고 화려한 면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INFJ와 ENFJ의 관심을 끌기 쉽습니다. 그들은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해줄 것이라고 믿고 자신을 빠져들게 됩니다. 둘째로, INFJ와 ENFJ는 다른 사람의 평가나 인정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외부의 평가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하고 그렇지 않으면 불안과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처음에는 이러한 인정과 칭찬을 제공할 수 있으며 이는 INFJ와 ENFJ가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보내게 만듭니다. 셋째로, INFJ와 ENFJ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도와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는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어려움과 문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INFJ나 ENFJ가 도와주려는 자연스러운 욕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이러한 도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필요와 욕구만을 중심으로 행동하므로 INFJ나 ENFJ가 더 큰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